아, 근데 가까이 오지 마.
일단 멘트 받았어. 일단 멘트 받아놨어.
링걸씨, 나 코로나 걸렸어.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.
어, 왜? 또 인싸였어, 역시?
나 코로나 걸렸어. 아니, 아빠가 걸려왔어.
아유, 고생이네.
음.
항상 몸 건강히 하고, 메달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중요하니까 건강 먼저 챙겨, 알겠지?
알았어.
코로나인데 너무 무리하지 말고.
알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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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소리 그만해. 알았어.
응.
지금 가는 중, 가는 중.
<laughs> 건강이 우선이야,
나 배 아프다.
알았어.
건강이.
알았어.
알았어. 내가 마지막으로 한 소리만 더 하자면, 진짜 코로나 때 항상 누워지는 약 먹었어?
아, 그만해.
밥을 먹고 약을 먹어야 돼.
아, 아니, 아니, 알았어.
아, 나 먹어야겠나? 맞다, 나 먹고 와야겠다.
그냥 침으로 삼키고 그럼 식도에 약이 걸려요.
아, 알았어.
내가 그 나중에 영상 하나 보내줄 테니까 그 박사님이 말씀하시는 거 그거 꼭 봐.
알았어. 아, 아,
거기 그 서울대병원 박사님인데 그 항상 좋은 말씀을 해주셔.
아,
항상 좋은 말씀을.
아, 알았어.
잠시만요. 저희 팀은 멘탈 공격 그만해주시고
찬 거 먹지 말고, 찬 거 먹지 말고.
아,
님 악원회로 가세요.
버추얼 육상대회에 참가해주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보쌤 파이팅해.
그만해주세요, 우리.
조심하라고 건강을.
여러분께서는 대기실 각 팀
알았어.
야, 금자야, 너 약 먹었어?
구역으로 이동하여 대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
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.
잔소리 그만하라고!
약 먹었어?
선수 및 가족 여러분께서는 대기실
김리타!
아니, 먹었어, 안 먹었어?
팀 구역으로 이동하여 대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니, 약을 어떻게 먹어, 약을. 나 오늘 증상이 올라왔는데.
내가 아까 타이레놀 먹거라 했잖아. 너 몸이 뜨겁다며, 지금 흥분해서.
알았어, 알았어. 흥분 가라앉히면 되지.
몸이 왜 뜨거워? 얘 흥분했어, 지금.